안전농산물 플랫폼 농민과 소비자의 TV 모두싹 TV.
이거 누가 양파라고 하겠어요?
나무요, 나무. 양파 나무. 양파나무.
양파 나무?
양파나무. 누런 거 깨끗하니 아주 하나도 이상이 깨끗해.
짙은 녹색을 다 띄고 있잖아요.
이파리 끝이.
이거 뭐 잎하고 전부 다 지금.
꽃이라진 것이 하나도 없어. 양파가 더 커요, 여기는. 봐봐. 두께가 엄청나게 커, 엄청.
아, 이게
농사를 몇 년 지었는데 이렇게 양파가 크기는 내 생전에 처음 일이에요. 어마어마해 불어. 모두싹을 지금 한 서너 번 썼어요.
아, 서너 번 쳤는데 이렇게 됐어요?
처음부터 우리 회장님 권유 받고 처음부터 사용을 3월달부터 했는데 지금 서너 번 쓴 것 같은데 이렇게 양파가 엄청나게 큰 거는 내 생전에 진짜 처음 봤어요.
네.
양파가 아니라 양파 나무지 이것이 양파라고 생각하고 있어요. 나 사람들마다 지나다니면서 깜짝깜짝 놀리고 뭔 양파가 이러고 크냐고 다 했었고. 뭐 이제 시작돼요.
아, 벌써 되는구나.
이제 시작돼.
아, 근데 왜 이렇게 커?
이제 시작되는데 굵기가 거의 손에 거의 하나 차네요. 굵기가. 굵기 하나 차.
아, 따.
손에. 거의 1m네요. 조금 넘네요.
1m 조금 넘는 거죠?
예, 좀 넘어요. 이거 똑같은 이렇게 저거. 약 안 친 놈. 50cm 밖에 안 나와요. 50밖에 안 나와, 50. 약간 3분의 1도 안 들어요. 모두싹 쳐버리면.
아니, 그러면은 그전에는 약값이 얼마나 드셨어요?
약값이 한 200 정도 들죠. 한 3,000평 심는데 200 정도 드는데 지금 한 돈 100만 원도 아직 안 들었어요.
야, 앞으로도 들 일이 별로 없겠네요.
한 7, 80만 원 들었다고 봐야 돼. 900평에서 한 800개나 900개 했죠.
근데 올해는?
올해는 한 그런 꼽도 더 될 것 같은데.
꼽도
꼽도 더 돼. 한 2,000개는 거의 나올 것 같아요.
한 2,000,
녹색 먼저 치고 빨간 것은 이제 치려고 그래요.
녹색은 3월달부터 처음부터 치시고,
네, 녹색은 3월달부터 치고 빨간 것은 이제 결실을 요것이 자르게 한 또 종류라서 이제 지금부터 치려고 그래요.
네. 아, 거기 영양제가 들어있고 여기 영양제가 없거든요.
밑도 예, 그래. 하루가 틀리게 예, 양파가 자고 나면 쑥쑥 올라가요. 하루가.
이렇게 이 밭에서 이렇게 아주 하나 차갖고 양파가 두 줄로 놔도 하나 차봤어요. 보통 사람들은 한 줄로 놓고 이렇게 넣는데 두 줄 놔도 이렇게 이빨 밭에 하나 차버렸어. 물건이.
아, 이게 두 줄로 오셨는데 꽉 찬 거예요?
꽉 차버렸어. 양파나무.
와.
양파나무. 나 이렇게 담아내 진짜 처음 일이야.
이렇게 큰 양파는?
네.
아, 이게 존재가 좀 큰 거 아니에요?
같은 종자 아니에요. 큰 종자 아니에요. 작년에도 이 종자를 했는데 완전 꼽도 더 돼. 지금.
아.
사람 얼굴하고 거의 같네.
<laughs> 아, 진짜.
<laughs> 사람 얼굴하고 같아.
사람 얼굴만 하네? <laughs> 에?
<laughs> 사람 얼굴만 해.
양파가 왜 이렇게 커?
봐봐, 얼굴하고 같아요. <laughs>
와.
800개 정도나 700, 800개 나왔어요. 700, 800개.
지금은?
한 거의 2000개 나오네.
아, 그때 말씀하신 대로
말 그대로. 말 그대로. 예상했던 대로 2000개 정도 나와. 곱이 더 나와요.
와. 아.
지금 굵기가 두 곱 이상 돼.
아. 딱 1kg 나왔네.
딱 이렇게 네. 이것도 커. 그냥 이 정도밖에 안 가.
몇 그램, 잠깐만. 와, 이 두 손으로 안다. 엄청납니다, 이거. 얼굴만 해, 얼굴.
얼굴
사람 얼굴만한 양파. 오우, 야, 이거 뭐, 어마어마한데요?
10년 농사 지으려면 1년에 빼보니까 10배.
10배네. 10배.
만약에 이것이 농사가 안 됐을 때는 꼬라박는 수가 있어. 마이너스 돼갖고.
아.
그런데 플러스를 해서 한 10년 앞당겨. 10년치가 한 번에 나와.
근데 10년치가 한 번 했다는 게 무슨 얘기예요?
쉽게 30만원 벌 것 한 5, 600만원 더 번다는 얘기야.
여기서 30만 원 벌 걸 500, 500, 600만 원을 번다?
그러지.
10배 번 거네.
그래, 농사해갖고 본전치기 하다가 마이너스 됐는데, 벌어봐야 한 1년 내에 벌어봐야 한 50만원, 60만원 이 밭에서 나올 건데, 입금이.
아.
몇 천만 원이 더 나오는데, 그러면 한 10년 앞당긴다고 봐야지. 소득이.
와. 이야. 대박입니다, 대박. 와.
잔 것은 100개도 들어갈 수 있는데, 이거 20개 들어가면 한방 되겠 <laughs> 20개. 20.
깜짝 놀랐어요.
예. 그렇게, 놀래게 컸다고 내가 내 동 얘기했어요. 곰팡이병이나 살충제 효과가 있기 때문에 더욱 좋고, 영양제 효과도 있고, 일석삼조라고 봐야지. 이것이, 약이.
진짜 크다가
받아보세요.
애기 그냥 머리만 해봐.
얼굴만 시원해.
애기 머리만 해. 와, 나 잡아준다.
야, 이런 놈 하면 와, 좋다.
우와.
아따, 진짜 속.
기가 막히고.
아, 저도 처음 봤어요.
이렇게
와.
진짜 좋네.
달아.
진짜
달아. 달는 다네.
맛이 어떠세요?
네.
달아, 달아.
가만히 이 조각이가 안 보이고 없나.
맛이 달크작작해요. 덜 맵고. 풍년도 대풍이지. <laughs> 대풍. 이 약을 쳐갖고 이렇게 잘 내지 자신 있지. 이 모두싹을 쳐가지고 같이 농가들이 농사를 잘 지었고 많은 소득을 해서 우리 대한민국에서 농촌에서 살면서 경제적으로 부엌에 살 수 있는 그 자체를 얼마나 좋아요. 땀은 똑같이 흐르고 소득은 10배 나오는데 본전 내 것이 10배란 얘기요. 본전 지어버리면 얼마 남지도 않은데 양파가 한 세 꼽 나와버리면 벌써 10곱이 앞선다고 봐야지. 이익은 10곱이 앞선다고 봐야. 1년에 소득이 50만 원인데 몇 천만 원 나와버리면 한 천여만 원 나오면 10년 농사를 하루에 1년에 뺀다는 얘기요.